맞다. 돌을 캐야 되구나. 돌이 너무 없어. 상점 아저씨다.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지금이라.
상점 꾸렸, 이 상점 오늘도 꾸렸네요.
씨발, 씨. 다음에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.
갈 리는 없을걸요? 저 아저씨는 맨날 여기는
아,
다 덤비시나? 귀가 왜 이렇게 맑으시나?
나 마이크 안 했지?
좀 무서운데. 아, 진짜.
개새끼.
아, 진짜. 나무가 부서졌어. 곡괭이. 아, 못 가고 싶어. 이제 상점 아저씨 주인공입니다. 일단 10펜 2개 가져가야 되는데. 상점 아저씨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먼저 화가 풀리게 좀 늦게 가야 되겠어. 여기 집에 있을 텐데, 다이아가 있네, 집에. 꺼내지 말자. 비상용 좀비가 나오고 있어.
아이고, 미친놈.
안녕하세요. 네. 여기 돈 드릴 테니까,
네.
나무 곡괭이 살게. 아씨, 진짜 더러워. 아, 살려줘.
씨.
아, 집에 있는 비상용 칼이 없는데. 아, 엄마. 아야. 아.
어디서 오늘 터지는 도망치는 지랄이야.
으아, 안 돼. 아. 아, 다시 일어났어. 아, 잘 샀다. 여기가 어디더라? 그 상점 아저씨한테 복수하는 거야. 아야, 이놈!
저 새끼가 아주 세.
죽여보던가? 칼은 남겨놓고 가지.
칼 어딨어?
여기 있다.
여기.
여기 바보야. 상점주인은 바보야. 여기. 오, 살려줘! 빨리. 차야.
어이, 다행이다.
어휴, 어휴.
아, 할아버지 죽였으니까 난 끝난 거야. 그래. 자자, 이제 잠을. 집이 저기다. 자러 가야지. 끝!